색깔 맞추기 맞춰보시죠.
자, 심리상
하나, 둘, 셋. 세 개 맞았습니다.
세 개나 맞았어? 일곱 개 중에? 짠!
어, 다섯 개 맞았어요. 어, 잠깐만, 왜 이렇게 빨리 끝나?
다섯 개? 잠깐,
이러면 안 되는데?
잠깐만. 하나, 둘, 두 개 틀렸다고? 이 노란색.
네 개 맞았습니다.
어, 잠깐만. 왜 무슨 색이었지? 왜 무슨 색이었더라?
<laughs>
<laughs> 파란색이었나?
네 개 맞았어. 다섯 개 맞았고요.
아, 나 아직 아직 안 했어. 다섯 개 맞았다고?
맞았다는데 바꾸는 것도 뭐야. 세 개 맞았습니다.
아니, 잠깐만.
세 개 맞았습니다.
에? 아니, 어째 뒤로 갈수록 떨어지냐, 승률이?
끝이에요.
네.
한 개 빼고 다 맞았어요.
한 개 빼고?
<laughs>
잠깐만, 이게 어떻게, 어떻게 된 확률이지 도대체? 잠깐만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어, 여기 하나 남았다고?
그리고 기회도 한 번 남았어요.
힌트 하나만 주면 안 돼?
힌트요? 제일 처음 기억을 더듬어 봐요.
에? 아니, 전 것도 기억 못 하는데 처음 걸 어떻게 기억하라는 거야?
제일 처음에 뭘 어디에 제일 먼저 깔았지? 제일 처음에?
여긴데?
그런가?
여, 여긴데?
아, 그런가?
여, 여, 여긴데?
아, 그런가?
아, 여, 여긴데?
아, <laughs>
여기는 맞아요?
몰라요. 바꿀 기회 드릴게요. 바꿀 기회.
아, 장사 있게 가자.
아, 진짜로?
아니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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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아니, 아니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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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<laughs>
여긴가? 에, 여긴가? 아, 여긴가?
지금 이걸로 이제 마지막 기회인데 픽스 할 거예요?
에, 에.
진짜로? 그러면 이제 날아서 여기서 와서 직접 확인하세요.
와, 정답!
다 맞았습니다.
미쳤다! 아유!
야호.